삼 분기 누적 매출액을 기준으로 봤을 때 백오억 원, 그래서 영업이익도 이십육 점 삼억 원으로 거의 두 배 이상 영업이익이 성장을 했고요. 사 분기에 이제 항생제 감수성 진단 제품이 유럽 수출이 좀 본격화되면서 실적이 좀 긍정적으로 반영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국내 주식 실시간 정보, 야간 미국 주식 브리핑, 전부 무료. 영상 아래 링크 클릭하고 그로쓰리서치 텔레그램으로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그로쓰리서치 김주영 연구원입니다. 저희가 이번 주에 탐방 보고서로 어, 프로티아라는 기업을 탐방을 다녀왔고 그와 관련해서 탐방 보고서로 작성을 했습니다. 프로티아 설명을 드리기 전에 저희 보고서는 텔레그램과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에 업로드 되고 있습니다. 저희 아래 링크를 보시면은 텔레그램 링크가 있으니까 한 번씩 들어와서 실시간 정보와 그리고 깊이 있는 인사이트 정보들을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프로티아에 대한 내용 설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프로티아는 제목에서 아시다시피 지금 매출이 올해 거의 사십 퍼센트 정도 성장을 했고 영업이익도 백칠십칠 퍼센트로 성장을 하면서 거기에 따라서 영업 레버리지 효과가 나타나는 구간에 들어섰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그럼 이제 끝이냐라고 봤을 때 앞으로 더 성장할 만한 여력들이 충분히 더 많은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강조점을 두면서 투자 포인트를 가져갔고 이 부분들을 저희 보고서에 담아놨으니까 이와 관련해서 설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프로티아의 기업 개요입니다. 프로티아는 이천 년에 설립이 되었고 이천이십삼 년에 코스닥에 상장을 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코넥스에 상장이 되어서 이천이십삼 년에 이전 상장한 거기 때문에 관련 어, 주가 흐름은 이천십팔 년부터 주가 차트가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주요 사업으로 보시게 되면은 체외 진단용 의료기기 제조 전문 기업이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출 비중은 진단시약이 칠십구 점 오사 퍼센트, 진단 장비가 십오 퍼센트, 그리고 진단 부속품과 관련된 어, 매출이 이 점 팔 퍼센트, 그리고 이 진단을 할 수 있게 만들어준 소프트웨어 분석 서비스는 일 점 일구 퍼센트, 기타가 영 점 육이 퍼센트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주요 주주는 임국진 대표이사가 사십이 퍼센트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프로티아가 어떤 기업이냐라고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은 말씀드렸다시피 체외 진단 키트 및 진단 장비를 개발하고 제조, 판매하는 어, 업체입니다. 그 중에서 특히나 알레르기 다중 항원 검사라고 하는 엠에이에스티 분야에서 독자적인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체외 진단 키트 그리고 장, 진단 장비를 개발을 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알레르기 다중 항원 검사 진단 키트가 이 동사의 핵심 사업인데, 동사의 강조점 그리고 동사의 경쟁력으로 볼 수 있는 게 백칠십육 종 그리고 백구십이 라인까지 검사 가능한 세계 최다 수준의 이제 알레르기 진단 키트 기술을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해당 기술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뒤에서 더 말씀을 드리겠지만, 해당 기술은 이제 병렬 피엘에이 기반으로 글로벌 특허 기술을 취득을 했고요. 경쟁사 대비해서 훨씬 좁은 면적의 항원들, 그래서 알레르기 유발 물질이라 불리는 allergen들, 예를 들면 뭐 땅콩에 있는 물질들과 관련된 항원들이 촘촘하게 배열이 되어 있어서 적은 혈액, 그래서 적은 검체로도 많은 항목을 동시에 진단할 수 있다는 게 특별한 장점입니다. 그리고 또 일 회 검체로 최대 사백 라인, 그래서 사백 개의 allergen, 그래서 유, 알러지 유발 물질을 한 번에 검사할 수 있는 기술적 기반을 지금 와, 확보를 했고, 현재는 삼백 라인까지는 거의 상용화 마무리 단계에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알레르기 진단 키트와 관련해서 또 좋은 부분은 이 진단 장비를 이용한 강력한 lock-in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진단 장비를 지금 하고 있는 어, 브랜드는 자체 브랜드로 하고 있는데, 이 큐스마트, 그 다음에 큐프로세서, 그리고 큐스테이션처럼 이 수동, 반자동, 그리고 자동 이런 식으로 구분이 되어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이 장비의 좋은 점 중에 하나는 인체, 인체 알레르기, 그리고 동물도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동물용으로도 알레르기 진단 키트를 지금 개발했고 지금 상용화 되어 있고요. 음식 과민증, 그래서 정확히는 아이지지라고 하는 음식 과민증이라고 하는 급속한 알러지까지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계속 몸에서 반응이 어, 지연, 소화가 안 되거나 뭐 지연되는 것들, 그래서 음식 과민증 이런 것들이 있고요. 자가 면역 검사라고 하는 또 다른 포트폴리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진단 키트들이 다 호환이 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고객사 입장에서는 이 장비 하나를 들여놓게 되면은 오히려 모든 것들을 다 할 수 있다 보니까 장비를 들여놨을 때 내가 어떤 사업을 하더라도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고객사 입장에서는 좀 장점을 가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또 진단 장비 자체가 좀 교체 비용이 비교적 큰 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번 깔아놓으면은 그 이후에 자기들의 진단 키트를 또 다시 사게 되는 어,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질레트가 면도기를 파는데 면도기 자체는 좀 싼 값에 팔고 면도기 날은 좀 비싼 값에 파는 그런 느낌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고객 전환이 좀 쉽지 않고 장비 판매량이 향후 키트 판매 선행 지표로 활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중요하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또 다른 신규 확장 포트폴리오, 아까 말씀드렸던 동물용 알레르기, 그리고 뭐 자가 면역 검사, 그리고 추가적으로 항생제 감수성 진단 키트까지도 이렇게 다양한 포트폴리오로도 확장이 가능한 어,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쪽으로도 지금 매출이 어느 정도 잘 나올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반려동물 알레르기 다중진단 키트도 지금 개발했습니다. 그래서 개, 고양이, 그리고 말 이런 식으로 개발했고, 말은 지금 마사회와 엠오유를 체결해서 곧 말 쪽으로도 들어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동물용 키트의 장점 중에 하나는 의료보험 통제가 없어서 이제 인체용 대비해서 높은 공급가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마진 자체도 높은 마진을 확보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 동물용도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항생제 감수성 진단 키트에 대한 내용은 저희가 좀 이번 보고서에서는 자세하게 다루진 않았습니다만 이 부분도 굉장히 큰 성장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에이에스티 키트는 그 기존에 있었던 삼에서 사 일 정도 걸리던 항생제가 이 사람에게 맞는지를 확인하는 검사가 있는데 이게 기존에는 삼에서 사 일 정도 걸렸다고 합니다. 근데 동사의 에이에스티 키트로 이, 이용을 했을 때는 네 시간 이내로 단축이 되어서 기술적 차별성을 바탕으로 해서 사 분기부터 시장 진출이 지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럽 쪽으로 나갈 가능성이 충분한 상황이고 앞으로 이런 쪽도 에이에스티 키트도 충분히 기대를 해볼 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회사의 좀 특장점 중에 하나는 안정적인 현금 흐름 그리고 레버리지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어, 해외 매출은 지금 거의 대부분 달러 기반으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어, 국내외 대부분이 매출이 외상 없이 현금으로 바로 회수된다는 점에서 현금 흐름이 굉장히 우수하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얘기도 어찌 보면은 기, 이 기업 입장에선 협상력이 꽤 높다는 얘기도 어떻게 볼 수 있습니다. 보통 협상력이 낮고 그 다음에 제품 품질이 안 좋은 회사들은 내가 어떻게든 외상을 해줄 테니까 좀 팔아줘 라는 식으로 대리점에게 맡기는 경우가 있는데 어, 이 회사는 어, 내가 너희한테 안 팔아도 된다라는 인식에서 외상 없이 굳이 바로 현금으로 회수한다는 점에서 굉장한 협상력 면에서는 어, 우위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특히 진단키트의 매출 총이익률이 지금 약 팔십 퍼센트에 좀 달하고 있고 거기에 따라서 매출이 증가했을 때 영업 레버리지 효과가 크게 나타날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지금 이 영업 레버리지 효과가 나타나는 어, 구간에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알레르기 진단 키트에 대한 내용들을 저희가 이번에 포인트로 잡았는데 이 알레르기 진단과 관련한 어, 시장 현황 그리고 알레르기 진단이 생각보다 빠르게 그리고 글로벌적으로 굉장히 크게 성장을 할 시장으로 지금 기대가 되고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 문장이 가장 핵심적인 동사의 투자 포인트입니다. 어, 가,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글로벌 알레르기 다중 항원 검사 시장에서 세계 최다 항목을 진단할 수 있는 독보적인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이를 기반으로 해서 가격 그리고 원가 경쟁을 동시에 확보하고 있어서 향후 시장 침투율 확대의 잠재력이 매우 크다라는 게 핵심적인 내용이고 알레르기 시장 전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알레르기 시장은 전 세계 인구의 약 삼십 퍼센트가 겪는 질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시장 규모가 매우 크고 좀 빠르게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도 알레르기 진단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년도 구조 원 정도 시장이었는데 이천삼십 년 정도에는 약 십오조 원 정도로 성장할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평균 성장률로 봤을 때는 약 십 점 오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어, 알레르기 시장이 왜 성장하냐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은 아무래도 좀 도시화와 그리고 대기오염 그리고 환경오염이 좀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찌 보면 또 메가 트렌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는데, 대기오염과 화학물질 사용 증가에 따른 환경 변화로 알레르기 유발 물질에 대한 노출이 이제 확대가 되었고, 그로 인해서 알레르기 질환에 대한 유병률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는 점이 이 성장 배경의 중요한 요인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알레르기에 대한 좀 말씀을 설명을 드리자면, 알레르기 자체가 좀 면역 반응이 크게 나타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몸을 지키기 위해서 면역 반응, 면역 세포들이 이제 일을 하게 되는데, 이때 어떤 물질이 들어왔을 때 면역 세포들이 여기에 침입자다라고 하면서 이 세포들을 죽이게 되는데, 그게 몸에 실제로 나쁘지 않다라고 하더라도 이 면역 세포들이 반응을 하면서 심하게 나타나는 게 이 알러, 알레르기 반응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거기에 이제 새로운 알레르기 유발 물질들이 계속해서 나타나다 보니까 면역 반응이 좀 과도하게 나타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알레르기 질환은 만성질환이란 특성상 이제 경제적 부담이 좀 크고, 이를 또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정확한 진단 수요가 같이 증가하고 있고요. 어, 대중의 알레르기 인식이 좀 많이 높아지면서 합병증 예방을 위한 조기 진단 필요성이 또 부각되고, 그에 따라서 알레르기 진단에 대한 지속적인 성장이 지금 나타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에 이제 나타나는 게 진단을 하는 방법입니다. 이제 알레르기 시장이 확대됨에 따라서 다중항원 진단 시장 역시 좀 빠르게 성장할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다중항원 진단이 뭐냐라고 말씀을 드리자면은, 기존에 있었던 알레르기 진단 방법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존에 있었던 알레르기 진단 방법은 피부 검사 아니면은 단일 항원 검사로 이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피부 검사 같은 경우에는 이 알러젠, 그 알레르기 유발 물질을 직접적으로 피부에 접촉시켜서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나는지 확인하는 방식인데, 이렇다 보니까 이 피부 검사는 진짜 심하게 나타나시는 분들은 급성 쇼크까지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이 존재한다는 점에서 약간 좀 어찌 보면 또 원시적인 방법으로 알레르기 진단을 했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면에 이제 단일 항원 검사라는 게 있었습니다. 단일 항원 검사는 그 각각의 알러젠들을 피나 아니면은 어떤 검체를 떨어뜨려서 항원 하나씩만 이제 확인을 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에 따라서 다양한 알레르기 진단하기 위해선 여러 번의 검사가 이제 필요하다는 한계가 있고, 알레르기 검사 한 번 하시면은 거의 백 종에 가깝게 검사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알레르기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을 하게 되는데, 이때 하나씩 다 백 번을 할 수 없다 보니까 이때 필요한 게 한 번에 할 수 있는 다중 항원 진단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엠에이에스티 시장 자체가 이십사 년도 삼 점 팔오조 원에서 이천삼십 년까지 약 십일조 원으로 규모로 확대가 될 전망이고, 연평균 성장률이 약 오십 퍼센트에 이르는 빠른 속도로 성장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중 항원 진단은 한 번의 채혈만으로도 광범위한 항목을, 그래서 백 종, 뭐 백구십이 종, 삼백 종, 사백 종을 효율적으로 검사할 수 있어서 환자의 불편함을 줄이고 있고, 의료보험 측면에서도 여러 개, 뭐 오십 개 아니면 한 개를 백 번 하는 것보다 백오십 번을 한 번에 할 수 있게 게끔 만들어준다는 입장에서 의료보험 측면, 측면에서도 중복 그리고 과잉 검사 논란을 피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병원과 의사 입장에서도 진료 효율성이 높아서 선호도가 높아지고 있고 이 흐름에 따라서 엠에이에스티 침투율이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국내에서는 다중진단의 비중이 이십이 년도 기준으로 약 칠십팔 퍼센트에 달해서 웬만하면 다 다중진단으로 하고 있고 피부 검사는 이제 아예 없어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글로벌 시장으로도 이제 피부 검사 비중이 예전에는 좀 많이 높았습니다. 이십 년에 오십팔 퍼센트에 달했고 삼십 년에는 거의 삼십 퍼센트로 줄어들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다중항원 그리고 단일 항원 검사가 전체 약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구조로 재편될 전망이고 그에 따라서 단일 항원보다는 더 다중으로 하는 다중항원이 더 커질 가능성이 더 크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핵, 여기서 이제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어, 동사 같은 경우에는 피엘에이 정렬 기반으로 해서 인체용 알레르기 검사를 수행하며 검체 하나로 세계 최다의 다중 진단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한 번에 채혈로 최대 백칠십육 종 그리고 백구십이 라인까지 진단할 수 있다는 점에서 어, 광범위한 항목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경쟁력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병원 입장에서도 이렇게 한 번에 검사할 수 있었던 어, 다중 항원 진단 자체를 동사 걸 사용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혈액 기반의 다중 키트에서는 알러젠 항원에 대한 원가 비중이 굉장히 높은 어, 핵심 요소입니다. 근데 동사 같은 경우에 삼백이십 종의 알러젠을 자체 그리고 생산하고 정제함으로써 외부에서 구매했을 때는 한 그것 대비해서 이분의 일 그리고 최대 십분의 일 수준까지 또 비용을 통제할 수 있다 보니까 원가 경쟁력 면에서도 우수한다는 면이 있습니다. 어, 그렇다 보니까 동사 키트가 경쟁사 대비해서 라인 수가 또 훨씬 많음에도 불구하고 제품 가격을 약 일 점 오 배 이상 이제 받지 않기 때문에 라인수 대비해서 경, 가격 경쟁력이 매우 우수하다 보니까 병원 입장에서는 그리고 어, 진단하는 곳의 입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가격 경쟁력이 있는 동사 거를 선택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국가마다 요구하는 진단 항목이 또 상이하다는 점을 또 반영해서 어, 알러젠 또 다양하게 가져갈 수 있고 육십사 그리고 삼백 라인까지 또 맞춤형으로 공급이 가능한 점이 또 다른 강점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쟁력을 기반으로 해서 해외 시장 확장을 좀 빠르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기대할 수 있는 매-, 최대 매출액 규모가 한 백에서 백오십억 원 정도 수준이라고 하는데 글로벌 진출을 했을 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이 오조이고 거의 뭐 삼십 조까지 성장할 가능성이 높은 시장이니까 그러다 보니까 해외 시장 진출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년도까지 해외 매출은 연평균 약 백 퍼센트 성장을 하고 있었고요. 삼 분기 기준으로는 해외 매출 비중이 오십오 퍼센트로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년도 해외 매출 비중은 십구 점 삼 퍼센트였는데 단기간 만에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 이제는 해외 매출 비중이 더 중요한 시기가 오게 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요 수출국은 어디냐라고 보면 러시아, 말레이시아, 그리고 베트남 등이 있고 이 외에도 거의 칠십오 개국의 유통 채널을 확보하고 있어서 굉장히 다양한 곳으로 많이 뻗어나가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 해외 진출을 하는 방법은 어떻게 하냐라고 보면 이제 해외 진출을 할 때 각 국가의 상위권, 그래서 삼 위권 이내에 대리점을 통해서 병원을 공급을 하는 구조이고, 신규 지-, 국가 진출을 했을 때 엠오큐를 먼저 체결을 합니다. 그래서 최소 판매 계약을 다 체결을 하고 이후에 판매가 좀 기대에 미치지 못할 경우에는 대리점을 조정하거나 추가 확보하는 방식으로 성장을 지속하고 있다는 점이 동사 자체에서는 해외에서도 굉장히 인정을 받고 있고, 어, 협상력 면에서는 굉장히 우수한 면이 있다. 그러다 보니까 높은 영업이익률을 유지할 수 있다라는 점이 중요한 포인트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해외 시장이 지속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고, 거기에 따라서 높은 마진율 그리고 안정적인 원가 구조를 또 기반으로 매출이 증가했을 때 강한 영업 레버리지 효과가 기대가 됩니다. 진단키트 매출 총이익률을 보시게 되면 거의 약 팔십 퍼센트 수준이고, 라인 수가 또 많은 제품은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수준, 그리고 진단장비의 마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준으로 굉장히 높은 영업이익률을 그리고 영업 마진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년도 연간 기준으로 했을 때 영업이익률 십사 점 삼 퍼센트를 기록을 했는데, 이제 고정비를 어느 정도 뛰어넘고 그 이후부터는 계속해서 영업이익률이 급속하게 성장을 하는, 어, 구간에 들어가 있어서 삼 분기 기준으로 봤을 때는 영업이익률이 이십구 점 일 퍼센트를 차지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향후 글로벌 확장 그리고 항생제 감수성 검사도 신규 포트폴리오 확대에 따라서 영업 레버리지 효과는 더욱더 강화될 전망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적을 보시게 되면은 삼 분기 누적 매출액을 기준으로 봤을 때 백오억 원을 기록을 했는데 이미 작년 실적을 삼 분기 만에 뛰어넘었습니다. 그래서 영업이익도 이십육 점 삼억 원으로 거의 두 배 이상 영업이익이 성장을 했고요. 분기 실적으로 봤을 때도 매출액 사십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 십일 점 칠억 원을 기록을 하면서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좀 중요한 부분은 이 진단장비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약 오십 퍼센트 이상 증가하면서 매출 성상, 상승을 좀 견인했다는 점인데, 이 진단장비 매출이 진단키트 수요의 선행지표라는 점에서 향후 진단키트 매출 확대에 대한 기대가, 어, 가능한 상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진단장비가 먼저 들어가고 이 진단장비를 드린 이유는 진단키트를 쓰기 위해서 드린 거니까 그에 따라서 내년도 내후년도에 더 빠르게 성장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 분기 이후에도 좀 이러한 실적 개선 흐름이 좀 이어질 전망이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사 분기에 이제 항생제 감수성 진단 제품이 유럽 수출이 좀 본격화되면서 실적이 좀 긍정적으로 반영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 분기 실적도 기대를 하면 좋을 것 같고 내년도 실적 자체도 충분히 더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유통 채널들을 굉장히 넓혀가고 있기 때문에 이 회사의 성장 속도는 지속적으로 관찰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저희가 프로티아에 대한 설명을 드렸고 뒤에 큐 앤 에이 내용들도 있습니다. 저희 큐 앤 에이 내용은 저희 보고서에 오셔서 한 번씩 보시면은 더 깊은 인사이트를 가져갈 수 있으니까 꼭 오셔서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